오늘 당신이 읽게 될 이 고전의 지혜는 어쩌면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명환 작가의 고전이 답했다 두 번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책을 통해 삶의 지혜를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히 욕망, 선택, 실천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늘 불행한 이유. 우리의 불행은 욕망과 능력의 불균형에서 비롯된 것이다. 욕망을 능력 아래에 둬야 인간은 자유롭고 행복하다. 욕망이 능력을 넘어버리면 그때부터 고통이고 지옥이다. 자신의 능력은 10억만큼인데 100억을 원하기 때문에 인간은 고통스럽다. 자본주의 사회에 사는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몇 년 뒤에 자격증을 따고 승진하게 되면이라고 계산하지 마라. 그건 그때 가서 다시 계산하고 지금 당장 얼마짜리인지 계산해보자. 답이 나오면 스스로 인정하라. 능력을 먼저 키우고 그 안에서 욕망한 후에 이루면 된다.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 된다. 가진 능력에 비해 더 많은 돈을 벌려고 하다가 불행해진 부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능력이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다. 자기 능력 안에서 얼마든지 위대하게 살 수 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부자는 아니지만 자신의 능력 안에서 남을 돕고 싶은 욕망을 실현하며 행복하게 사는 거인들도 많다. 욕망은 끝이 없다. 어디선가 멈출 수 있어야 한다. 그 경계선이 바로 능력이다. 돈을 좇지 말라고 한 말도 이런 뜻이다. 돈을 좇는다는 건 능력보다 욕망을 앞세운 것이다. 그러니 고통스럽다. 돈이 나를 따라오게 만들어야 한다. 바로 능력을 먼저 키우는 것이다. 능력을 키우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욕망하지 않았던 돈까지 따라온다. 저것을 버리고 이것은 취한다. 대장부는 중후함에 처하지 얄팍한 곳에 거하지 않는다. 그 참된 모습에 처하지 그 꾸며진 곳에 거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저것을 버리고 이것은 취한다. 아침에 알람을 끄고 더 자는 것이 저것이고 바로 벌떡 일어나는 것이 이것이다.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손에 드는 것이 저것이고 책을 펼쳐드는 것이 이것이다. 출근하며 월급날이 며칠 남았나 세어보는 게 저것이고 오늘 할 일을 미리 계획해보고 아이디어를 구상하며 출근하는 것이 이것이다. 직장 상사에게 꾸중을 듣자마자 이 회사를 때려치워야지 하고 생각하는 것이 저것이고 내 잘못을 인정하고 성장하기 위해 작전을 세우는 것이 이것이다.
퇴근 시간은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하며 시계만 쳐다보는 것이 저것이고, 언제 시간이 이렇게 됐지 하고 일에 몰입하는 것이 이것이다. 오늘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술 한잔하는 것이 저것이고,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이것이다. 금요일 밤이니까 밤 12시에 치킨을 시켜 맥주를 먹는 것이 저것이고, 저녁 7시 전에 식사를 끝내고 공복을 유지하는 것이 이것이다. 취침 전에 핸드폰을 3시간 봐서 눈이 뻑뻑하고 목이 아픈 채로 잠드는 게 저것이고, 책을 읽으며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잠드는 게 이것이다. 이미 일어난 불행에 후회만 하는 것은 저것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대응 방법부터 모색하는 것이 이것이다. 다이어트는 내일부터라고 미루는 것이 저것이고, 지금 당장 운동화로 갈아 신고 밖으로 나가 달리는 것이 이것이다. 굳이 다 알고 있는 얘기를 왜 계속 쓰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게 저것이고, 다 아는 말인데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했구나 라고 깨닫는 것이 이것이다. 내 안에는 항상 선과 악이, 성실함과 나태함이, 이기심과 이타심이 공존하며 싸우고 있다. 인간은 누구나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고 있다. 그런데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 이유는 삶의 기준이 없어서다. 앞에 나열한 이것이 좋다는 사실은 모두가 안다. 하지만 실행에 옮기려면 힘이 든다. 고통이 따르기 때문이다. 하지만 저것은 쉽고 편하고 재미있고 맛있다. 쾌락만 존재한다. 이제 삶의 기준을 세우자. 당신이 뭔가를 할 때 고통스럽지 않다면 의심하고 점검하라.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노자가 말하는 이것인지 저것인지. 저것이면 저쪽으로 던져버리고 이것이면 내 쪽으로 취하자. 오늘 당장 핸드폰을 저 멀리 던져버리고 책을 가까이 취하자. 이것만 바꿔도 인생이 성공한다. 이미 알고 있다는 착각. 노래를 잘 부르고 싶었다. 개그맨이자 뮤지컬 배우인 정성화에게 노래하는 법을 가르쳐달라고 부탁했다. 형, 노래 부르는 방법은 내가 30분이면 알려줄 수 있어. 그런데 그걸 형 몸에서 제대로 운용하려면 10년은 꾸준히 연습해야 해. 그 말을 듣고 보니 요식업도 마찬가지였다. 식당으로 돈 버는 법은 10분이면 알려줄 수 있다. 아니, 요식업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그 방법을 이미 알고 있다. 첫째, 맛있게 만든다. 둘째, 식재료를 속이지 않는다. 셋째, 청결하게 만든다. 넷째, 손님과 주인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선에서 이윤을 남긴다. 다섯째, 손님에게 친절하게 대한다. 이게 전부다. 사실 우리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하는 해법을 알고 있다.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는지 모든 사람이 안다. 다만 그걸 자기 몸에 적용해 운용하는 방법을 체계적으로 모르기 때문에 실패한다. 아는 것과 운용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다. 대개 알고 있는 것을 자신이 운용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다.
보통 우리는 운동을 다짐하고 딱 하루 열심히 하고 힘들어서 그 이후로 한참 동안 운동을 하지 않는다. 자기 자신을 몰라서 그렇다. 내 몸을 몰라서 제대로 운용하지 못하는 것이다. 내 몸의 역량은 얼마만큼인가? 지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려면 어떤 계획을 따라야 하는가? 자신을 판단하여 몸을 운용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한다. 잘못된 계획은 실패를 부르고 실패는 자존감을 하락시키며 결국 포기하게 만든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다른 사람은 못해도 나는 할 수 있어라고 믿는가? 아니다. 안 된다. 일단 시작한 후에 계획하라. 갑자기 속에서 확 열정이 솟아날 때가 있다. 연말에, 새해에 동기부여 강사의 강의를 들었을 때, 감동적인 성장 드라마를 봤을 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등등 수많은 순간 우리는 격정에 사로잡힌다. 특히 인간은 1월 1일에 격정적으로 변한다. 술과 담배를 끊고 운동을 시작하고 책을 읽고 늦잠을 자지 않겠다고 결심한다. 솟아오르는 격정으로 결심하면 그 자체로 뭔가를 이뤄낸 느낌이 든다. 아주 만족스럽다. 이미 내가 성장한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격정이 사라지면 결심도 함께 사라진다. 격정에 사로잡혀 결심할 때 인간은 항상 자기 능력치보다 훨씬 더 큰 결심을 한다. 이룰 수 없는 결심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 곧 포기할 수밖에 없다. 결심은 미래로 도망치는 것이다. 내일부터 책을 읽겠다고 다짐하는 건 내일로 도망간 것이다. 그냥 지금 당장 읽기 시작하라. 주문한 일기장이 도착하면 일기를 쓰겠다? 아니다. 지금 당장 아무 종이나 꺼내서 일기를 쓰라. 그리고 일기장이 도착하면 옮겨 적어라. 인간은 지금 하고 싶지 않아서 결심을 한다. 결국 미루고 싶을 때 결심하는 것이다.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라. 그것을 시작하고 계획을 세우라. 고전은 우리에게 답을 줍니다. 능력 아래 욕망을 두기. 이것을 선택하기. 알고 있는 걸 운용하기. 지금 당장 시작하기. 이 네 가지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혹시 이 중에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책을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